네, 지금 제가 재미있는 물건 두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. 하나는 통, 하나는 펜을 준비했어요. 이 펜을 지금부터 이 통 안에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이 통 속을 보면은, 이 통을 보면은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일 거예요. 그리고 펜을 이 구멍 안으로 그대로 탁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얘를 쑥 넣어주면은 펜은 이렇게 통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신기한 점은 여기 자세히 읽어보면 이게 인비지블 존이라 적혀있어요. 이게 보이지 않는 공간이래요. 그래서 이 통 안에 들어있는 펜이 확인을 해보면은 오! 보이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확인하면은 펜이 이렇게 보이지 않게 됐어요. 물론 이거는 앞에서 보나 뒤에서 보나 앞뒤 전부 다 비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시 이걸 닫고 쭉 빼면은 다시 펜이 원래대로 보이게 돼요. 그래서 펜이랑 통을 <laughs> 이용하는 <laughs> 재미난 마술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